북한이 최근 서울 상공에 무인 드론을 날려보내 한국이 발칵 뒤집어졌습니다. 이 무인 드론에 만약 소형핵이나 생화학무기 등이 실려 있어 인구 밀집 지역에서 폭파됐었더라면 사상 초유의 사태가 발생할 뻔했습니다. 게다가 북한은 핵실험까지 앞두고 있는 상황으로 통일은 요원한 이야기처럼 여겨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정학 전문가들은 곧 통일이 다가오고 있다고 말하며 지금의 상황은 마치 해가 뜨기 직전에 가장 어두운 상황으로 해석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놀랍게도 한국에서는 급속한 통일에 대비해 여러 가지 매뉴얼들을 체계적으로 만들어 놓았다는 점입니다. 한국은 유엔사와 함께 확실히 외세, 특히 중국 러시아의 개입이 없는 안전한 자유통일이 이뤄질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된다는 전망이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중국과 러시아는 현재 외부의 일을 신경 쓰기 어려운 대혼란의 상황으로 통일의 최적기가 다가오고 있다는 의견이 나옵니다. 통일이 이루어지게 된다면 북한과 남한의 여러 개의 광역시급 도시들이 탄생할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북한의 행정구역 체계는 매우 복잡하고 그 변동이 잦으며 여러 개의 행정단위가 있어 일반인도 외우기 어려운 수준이지만 한국은 특별시, 도, 광역시, 시, 군으로 비교적 간편하게 외울 수 있는 수준입니다. 그 중에서 주목되는 부분은 가장 혜택이 많은 광역시로 승격되는 지역이 과연 어느 지역이 될 것인가 하는 점입니다. 그렇다면 남북한 통틀어 어느 지역들이 광역시로 승격될 수 있을지 미리 살펴볼까요? 6위부터 살펴봅니다. 6위. 원산 문천 안변 55만 명. 원산시 35만 명, 문천시 10만 명, 안변시 10만 명. 이 세 도시가 합쳐져 도합 55만 명 수준의 원산광역시로 승격될 것이 유력합니다. 현재 북한에도 남한과 같이 강원도 행정구역이 있습니다. 북한의 강원도청 소재지는 바로 원산시입니다. 남북한 통일이 이루어지게 되면 강원도청 소재지는 남한의 춘천의 강원도청으로 통합될 가능성이 높으므로 강원도 최초의 광역시가 탄생하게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인구 50만 명의 원산에는 아름다운 해변, 스키장들이 즐비합니다. 겨울철에는 따뜻하고 여름철에는 시원해 일제시대부터 유명한 관광도시였습니다. 명사십리 등 유명 해수욕장, 그리고 유명 리조트 단지 마식령 스키장을 갖추고 있습니다. 통일 이후 원산은 매우 큰 항만도시로 성장할 것이 유력합니다. 바로 북미로 향하는 쯔가루 해협과 가장 가까운 항만입니다. 서울에서 부산보다 가까운 곳이 원산으로서 일제시대 전 개항 시기에도 매우 큰 항만도시였는데 다시 그 항만도시로 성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원산에는 매우 큰 평야지대가 있어 대도시가 발달하기 알맞아 향후 미래 성장이 주목되는 동아시아에서 몇 안 되는 지역입니다. 5위. 군산 서천 62만 명.
호남권의 새로운 광역시가 탄생할 것 같습니다. 그동안 영남권에 3개의 광역시가 있었던 데 반해 호남권엔 단 하나뿐이 없었는데 충남 서천, 군산, 익산이 통합된 광역시로 승격될 수 있을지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그동안 호남권에서는 전주시의 광역시 승격, 목포 무안 영암 신안이 통합된 광역시 승격이 검토됐으나 목포시 인근에 전남도청이 유치되면서 광역시 승격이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또 여수, 순천, 광양 세 지역에 통합된 광역시로 승격 가능성도 거론되나 세 지역 간 이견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새만금 개발 붐이 일어나고 있는 군산시와 서천시의 통합 혹은 더 넓혀서 익산시까지 포함된 세 지역이 광역시로 승격될 수 있습니다. 만약 이 광역시 승격이 승인되면 사상 최초로 다른 도와 통합된 사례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충청도의 서천, 전북의 군산시가 통합됨으로 인해서 독특한 정체성이 만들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놀라운 점은 이 광역시는 미국과 매우 깊은 관련이 있는 도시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평택시의 경우에는 평택미군 기지가 유치됨으로 인해서 미군 기지가 있는 아산만 일대의 도시들의 폭발적 성장이 이루어지고 있고 한국에서 유일하게 인구가 증가하는 지역들 중 한 곳인데 군산 역시 미군 군기지가 있고 미우주군이 배치될 뿐 아니라 영국의 주요 해군 관련 기업들도 군산 일대에 투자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미군, 영국 등의 투자 관심을 받는 이유로는 바로 미중 간 패권 갈등 속에 중국과 바로 맞은편에 위치해 있는 엄청난 지정학적 이점 때문으로 통일 이후에는 더욱 서방 진영, 특히 해군, 공군 등의 안보에 매우 밀접한 광역시로 성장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군산 27만, 익산 30만, 서천군 5만 명으로 모두 합쳐도 62만 명 수준으로 100만이 안 되지만 향후 새만금 신시가지가 개발될 경우 100만 명 수준의 많은 인구가 거주하는 도시로 성장할지 주목됩니다. 4위. 함흥 흥남 76만 명. 함경남도청이 소재한 함흥시는 북한 지역에서 제2의 광역시로 승격될 유력한 도시로 거론됩니다. 함흥시가 광역시로 승격하게 되면 현재 있는 함경남도청은 인근의 신포시로 이전되어 신포시는 함경남도 행정중심지로 성장할 것으로 보이며 함흥시는 광역시로서 함흥시와 흥남을 이어주는 거대한 메트로폴리스가 만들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유력한 산업으로는 화학산업이 유력합니다. 일제시대부터 유명한 화학비료 도시였던 흥남은 현재 한국의 여수시가 하는 것처럼 미국과 알래스카, 시베리아, 사할린 등지에서 생산되는 액화천연가스 등을 수입하는 석유화학, 조선 등의 도시로 성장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국의 포항시 혹은 여수시 수준의 산업도시로서의 성장이 기대됩니다. 3위. 남포 98만 명.
평양의 성장으로 엄청난 성장이 예상되는 지역입니다. 평양시 인근의 남포시는 서울의 인천과 같은 평양의 항만도시입니다. 남포시는 그런데 광역시로 승격이 될지 아니면 여러 개의 시로 나뉘어질지 향방이 주목됩니다. 그 이유는 워낙 남포시의 법력이 넓고 각각의 시가지가 너무 여러 곳에 분산이 돼 있어서 하나의 광역시로 성장이 가능할지가 미지수인 것입니다. 남포 본시가지가 있는 남포시 외에도 평양에 소속돼 있다가 남포시에 편입된 천리마군, 대안군, 강서군, 용강군, 온천읍 등 여러 시가지가 행정구역 개편이 잦았던 지역으로 남포시는 광역시로의 승격보다 평양 인접지역은 평양에 편입되거나 평안남도에 소속된 여러 개의 작은 시급도시들로 분화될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습니다. 게다가 최근 남포시는 항구로서의 지위가 다소 흔들리고 있습니다. 기상이변의 여파로 인해서 겨울철 얼음이 어는 항만이 되어 부동항의 지위를 상실한 항만도시가 된 상황이 되어 번화한 항만도시보다는 평양의 위성도시 성격의 대도시권 혹은 광역시권으로 크게 발전하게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무엇보다 통일 이후 평양시는 어마어마한 성장세가 예상이 되기 때문에 평양시의 주택 수요를 분산할 분당, 일산, 판교와 같은 거대 신도시가 남포시 일대에 조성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2위. 평택 천안아산 170만 명. 북한의 평양을 비롯한 북한 지역의 많은 도시들은 겨울철이 매우 혹독한 냉대기후대가 많습니다. 북한 지역에서는 온대기후를 찾기 어렵습니다. 때문에 통일이 이루어지게 되면 소득 수준과 교육 수준이 높은 북한 주민들의 남한행, 그 중에서도 서울 수도권 일대로 내려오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지금도 서울 수도권은 주택난으로 인해 큰 문제를 겪고 있습니다. 하지만 다행히게도 이렇게 서울로 몰리는 인구를 수용할 수 있는 거대 평야지대가 있습니다. 바로 평택, 천안, 아산 일대입니다. 수도권의 인천광역시에 이은 새로운 대도시권이 탄생할 걸로 보입니다. 미군기지가 유치된 평택 아산만 일대의 대도시권이 광역시로 성장하게 될지 주목됩니다. 평택, 당진, 아산, 예산, 천안을 아우르는 아산만을 중심으로 한 거대 광역시가 출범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현재 이 지역들 간에는 아산만 순환철도라는 노선이 계획되면서 경기도와 충청도가 혼합된 대도시가 탄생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서울 수도권과 대전, 세종, 청주권 사이에 거대 대도시권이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이 지역은 한국에서도 보기 드문 대평야지대일 뿐 아니라 막대한 대기업 산업체들이 있고 미군기지, 평택항 등 어마어마한 미래도시로 성장하게 될지 주목됩니다. 현재 평택시는 50만, 천안아산 90만, 당진 예산 25만 수준으로 광역시로 승격할 경우 170만으로 광주나 대전보다 인구가 많은 광역시가 될 것으로 예상되는데, 통일이 이루어지게 되면 소득계층이 높은 많은 북한 주민들의 수도권 이주 열풍이 일어나게 되면서 평택 천안아산 일대의 주거 수요는 더욱 폭발적으로 증가하여 200만 이상의 메트로폴리탄 영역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1위. 평양 300만 명.
통일 이후 평양은 세종시와 같은 특별자치시 지위를 얻게 될지 아니면 광역시가 될지 주목됩니다. 세종시처럼 특별자치시가 될 수 있지만 인구 규모가 워낙 많기 때문에 광역시가 될 가능성이 유력합니다. 통일 이후 평양시의 미래 전망에 대해 낙관론, 비관론 두 개가 모두 존재합니다. 그러나 낙관론이 더 큽니다. 그 이유는 통일 이후 서울 수도권에 집중될 북한 이주민의 수요를 분산하기 위해 필수적으로 평양의 많은 인구를 수용할 수 있도록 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 때문에 평양은 서울 다음 가는 한반도 제2의 도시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남포시와 평양시가 연결된 거대 메트로폴리탄 영역으로 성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남포시는 100만, 평양시는 280만 명 수준으로 두 도시가 합치면 380만에서 400만 규모의 거대 도시로 성장하게 되어 부산의 부울경 메트로폴리탄에 이은 거대한 메트로폴리탄이 만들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통일이 되면 많은 주민들이 남한 쪽으로 내려올 가능성도 높지만 정책적으로 평양을 더 성장시켜 북한 지방지역의 많은 주민들은 평양으로 인구 분산되도록 유도할 가능성이 큽니다. 통일 이후 평양 일대에는 많은 특혜가 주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평양시에는 그동안 북한의 기득권으로 자리 잡아온 특권층들이 사는 도시이지만 남한 주도의 통일이 이루어지게 될 경우 그동안 누려온 기득권이 사라지기 때문에 체제에 대한 동요가 생길 수 있어 가장 통일에 반대를 하는 도시가 될 수 있습니다. 이 때문에 거주하는 집에 대한 토지, 주택 사유재산권 인정을 통해 평양 주민들에 대해서 그동안 국가 소유였던 거주하던 주택에 대해서 소유권, 재산권이 인정이 되도록 하여 불만을 잠재우게 할 수 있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평양 지역에 가장 적합한 산업은 IT 산업이 거론됩니다. 세계에서 가장 큰 대도시권 중 한 곳이지만 제대로 된 신호등이나 인터넷 인프라 등이 갖춰져 있지 않아 모든 것을 새로 시작할 수 있는 도시로 제4차 산업혁명을 테스트해 볼 수 있는 도시가 될 것으로 전망되면서 4차 산업혁명 IT 산업의 테스트베드 도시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 다음 선망되는 산업은 관광업입니다. 통일 이후 가장 인기가 많은 관광지는 평양이 되는데 아직까지 제대로 된 호텔이 몇 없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주민들의 개인 민박업 허용이 이뤄지게 된다면 개개인에게 관광산업 증진을 통한 부의 분배가 많이 이뤄질 것이고 이외에도 각종 서비스업의 성장도 함께 이뤄질 것으로 예상되면서 세계적인 인기 관광 도시로의 성장이 예상됩니다. 이뿐 아니라 평양은 북한 지역의 행정중심지가 되어 남한의 세종시와 같은 북한 지역 행정 중심도시로 성장하면서 안정적인 공무원들이 많이 거주하는 도시로 성장하게 되면서 고급 백화점, 서구의 상품과 문화가 넘치는 멋진 도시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평양시는 한반도에서도 보기 드문 거대한 평야 지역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마치 미국 LA와 같은 무분별한 도시 확장이 우려되어 평양시가지를 감싸는 거대 그린벨트가 형성되어 주민들의 자산가치를 보존하면서 압축된 도시 성장을 경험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며 체계적으로 잘 개발된 신시가지 개발 사업을 통해 주택난을 해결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북한 지역 중에서는 신의주는 평안북도청, 사리원시는 황해북도청이, 해주시는 황해남도청이 소재한 지역이고 인구가 많은 청진시의 경우에도 함경북도청이 위치합니다. 해당 도청 소재지들의 도내에서는 제2의 도시를 찾기 어려울 정도로 인구가 없는 지역으로 이들 지역은 도청 소재지로서 광역시 승격은 어려울 것으로 전망됩니다. 오늘은 통일 이후 광역시로 승격될 남북의 도시들을 살펴보았습니다. 북한이 연일 미사일 발사와 위협적인 발언들, 그리고 무인기를 서울까지 날려보내는 등 갑자기 얼어붙게 된 남북관계이지만 해가 뜨기 전이 가장 어두운 법이라는 말처럼 오히려 통일이 머지않았음을 우리가 느끼고 대비해야 할 때가 아닌가 생각되며 국토전략TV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나요? 그렇다면 국토전략TV 멤버에 가입하셔서 공개되지 않은 더 많은 영상들도 감상해보세요. 그럼 오늘 하루도 좋은 일들 가득하시길 바라며 좋아요, 댓글, 구독으로 국토전략TV에 많은 힘을 보내주세요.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